일단 혹시 모르니까 호신용품. 죽어, 이씨. 저기요. 똑똑. 똑똑. 잠깐만. 아, 무섭다. 아, 무서워. 어, 무섭다. 저기요. 계십니까? 계세요? 뭐야, 뼈야, 뭐야? 뼈 아니야, 뼈? 저기 나가는 길이 있어, 여기? 저기요. 똑똑똑. 어, 길이 있다. 저기요. 어, 뭐야? 방금 박쥐다, 씨. 오이씨. 오, 박쥐야. 박쥐야, 박쥐. 박쥐 있는데? 피 빨아먹는 거 아니야? 아, 저기 가면 되는데, 박쥐. 박쥐 봤는데, 아까 분명히. 똑똑. 빛이 보인다. 희망이 보인다. 뭐야, 이거? 뼈 시체들인가, 뭐야, 이거. 네, 무섭다. 무섭다.